자, 페이지 118쪽에 61번을 한번 봅시다. 자, 비행기에서 투하된 스카이다이버의 속도와 시간과의 관계를 나타낸 그림이에요. 자, O서부터 A까지는 속도가 증가한 것으로 봐서, 그죠? 스카이다이버가 이제 막 떨어지는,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이죠. 떨어지다가, 그 다음에 이제 A서부터 B까지는 어떻게 될까요? 속도가 이제 일정하네. 속도 일정하네. 떨어지다가 중력과, 그죠? 중력과 어때요? 공기 저항력 F가 일정한 거죠. 공기 저항력은 속도에 비례하니까 같은 거죠. 속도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공기 저항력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중력과 같아졌다. 그래서 물체가 받는 알짜힘은 0이다. 그래서 속도가 일정해졌다. 그 다음에 B서부터 C까지 속도가 감소하고 있어요. 그죠? 속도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아마 낙하산을 폈을 거예요. 그죠? 낙하산을 펴서 공기 저항력을 중력보다 크게 했으니까 알짜힘을, 자, 물체가 이렇게 있을 때 알짜힘을 위로 작용했으니까 속도가 아래로 향하는 속도가 줄어들겠지. 공기 중에서 떨어졌으니까 속도는 아래를 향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C서부터 D까지는 또 속도가 일정하네요. 이때도 역시 또 다른 스테이지에서 중력과 공기 저항력 F-는 똑같아지는 거죠. 이때 뭐 공기 저항력은 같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중력도 같으니까. 그죠? 자, 그럼 1번 중력이 공기 저항력보다 큰 구간, 아래로 향하는 공기 저항 중력이 더 커서 속도가 점점 늘어나야 되겠죠. 그죠? 아래로 향하는 알짜힘을 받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O에서 A 구간이다. O에서 A 구간이다 볼 수가 있는 거고, 중력이 공기 저항력보다 작은 구간. 자, 아래로 향하는 중력이 공기 저항력보다 작으면 공격이 더 큰 거네, 그죠? 그러니까 낙하산을 펼쳤을 때래. 근데 속도가 줄어드는 거고, 이때를 알짜 힘을 위로 받게 되는 거죠. 알짜 힘을 위로. 그러니까 아래로 향하는 속력은 점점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이건 B에서 C 구간이다. 중력이 공기저항력 같은 구간은 당연히 속도가 중력과 공기저항력과 같은 구간. 그러니까 크기가 같다는 게 크기가, 그죠? 크기가 같은 구간인데, 크기가 같으면 어때요? R자 힘은 0이 되는 거죠. 그렇죠? 중력은 아래 방향, 공기 저항력은 윗방향이 되는 거니까 크기가 같은 경우라면 R자 힘, 합력이 0이 되어서 속도가 일정한 구간이다. A서부터 B 또는 C서부터 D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65번도 한번 봅시다. 65번. 65번. 자, 그림은 용수철 저울로 수레를 잡아당기며 수레의 운동을 분석하는 과정인데, 그죠? 용수철 저울로 종이 테이프가 부착되어 있는 수레를 잡아당기는 거예요. 추를 싣고 추를 실은 수레를 잡아당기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용수철이 가리키는 눈금은 수레에 가한 힘과 같다. 그죠? 용수철이 끈을 통해서 수레에 힘을 가해주고 있는데, 요 가한 힘은 바로 용수철에 나타난다. 용수철의 눈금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 그래프는 용수철 저울의 눈금이 3N을 가리키도록 일정하게 수레 또는 수레 플러스 추를 끌었다. 그러니까 힘은 항상 F는 3N이다 라는 거죠. 속도 시간 그래프. 그래서 기울기는 당연히 가속도 A가 되는 거예요. 수레 또는 수레 플러스 추의 가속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 수레 하나만 놓고 끌었을 때 가속도는 3이 나오네요. 기울기 3이니까, 여기서 기울기가 3이니까. 근데 F는 3N, 똑같이 3N을 했다 그랬, 3N을 줬다 그랬으니까 수레 하나, 그죠? 수레의 질량을 M1이라고 할까요? 수레 추의 질량을 M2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추의 질량, 수레의 질량을 M1, 추의 질량을 M2라고 한다면 수레는 현재 수레의 가속도는 3이니까 F는 MA, 수레의 질량 곱하기 3 해서 M1, 수레의 질량은 1kg이 된다는 거예요. 1kg. 자, 근데 그 다음에 수레 플러스 추, 추 하나겠죠, 그죠? 추 하나. 수레 플러스 추 하나를 넣었을 때 가속도는 2분의 3이 되네, 그죠? 1.5니까 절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똑같이 3뉴턴의 힘을 가했다고 했으니까 수레 플러스 추니까 M1 더하기 M2가 되겠지. M1 더하기 M2 했는데 가속도는 2분의 3이잖아. 그죠? 그 기울기가 여기 2분의 3이니까 곱하기 2분의 3. 그래서 M1 더하기 M2는 2예요. 그죠? 2. 2가 되는데 M1이 1kg이니까 추의 질량도 역시 1kg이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수레에 같은 추 3개를 올려놓고 이제 끄는 거예요. 용설 저울의 눈금이 10N을 가리켰대. 그러니까 10N이 힘 F가 되는 거고 수레에 1kg에 추 3개니까 4kg이죠. 4kg 곱하기 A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A'를 구하라. A' 당연히 얼마 나와요? 2.5가 나온다. 2분의 4분의 10이니까 2.5m per sec 제곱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그래프와 상황에서의 문제 답은 4번이 된다는 거예요.